아니지, 녹화, 녹화 강의는 말을 안 했구나. 예, 제가 키보드가 고장 나가지고 지금 노트북이 타이핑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오늘 피피티는 이제 노트북 고치기 전까지 글씨가 없다는 거, 뭐 글로만 표현되어 있다는 거, 뭐 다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뭐 오늘 처음, 처음 오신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예, 올해 그림 강의를 맡게 된 이, 삼 학번 물리학과 삼 학년 한우영이라고 합니다.
음.
네.
와.
뭐 아무튼 박수 받고, 예, 뭐, 아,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사실 제가 첫 번째 강의부터 뭐 한, 한번 얘기를 하고 시작했거든요. 제가 이 그림 강의에 오시는 분들이 꼭 매번 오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뭐 강제되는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빠질 수도 있고, 그래가지고 조금 최대한 연속된 강의를 안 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. 저 첫 번째 강의부터. 근데 예, 저번 시간에 실루엣 얘기를 했는데, 그러니까 조금 그거에 이어서 할 거거든요, 사실. 그래서 뭐 조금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은, 실루엣, 이제 그 뭔가 캐릭터가 있으면은 그 캐릭터의 실루엣이 있겠죠. 그 실루엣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진짜 그냥 그림의 첫인상과도 같은 거고. 그러면 실루엣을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림을 그릴 때 실루엣을 좀 재밌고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. 뭐 이 정도면 요약됐네요. 저번 강의 이게 끝이었죠. 네, 그러면은 자, 근데 실루엣을 뭐 혹시 여기 자연과학 계열 분들 계신가요? 뭐 물리학과라든지, 그러니까 뭐 전공을 진입했든 아니면은 그러니까 일 차 전직을 자연과학 계열로 하신 분들 계신가요?
일 차 전지.
어, 꽤 계시네요. 이제 이런 분들은 사실 제가 실루엣 얘기했을 때부터 조금 불편하기 시작했어야 돼요. 왜냐? 제가 실루엣을 정확하게 정의하지 않았거든요.
오.
실루엣을, 실루엣을 얘기하려면 처음부터 정의를 하고 들어가야죠. 정의를 정확하게 해야지. 뭐 물리학과든 수학과든 그게 뭐 전부 아니겠습니까? 자, 예를 들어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. 뭐 그냥 누가 봐도 커리죠? 이 친구 실루엣은 그냥 저거예요. 근데 여기서 살짝 변주를 좋아. 약간 막 이렇게 어, 어, 뭐 카메라 저기 있으니까 이 카드를 이렇게 명함을 이렇게 가-, 갖다 대가지고 뭐 조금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렇게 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럼 이렇게 됩니다.
오.
근데 그럼 이거 여기서는 실루엣이 뭘까요? 여기는 아이 뭐 좀 전처럼 이렇게 하면은 좋겠지만 사실 저 늑대가 좀 본체가 아닌 것 같죠, 그쵸? 뭔가 이 카드가 본체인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또 할까요? 이 늑대보다는 이 카드가 조금 더 중심, 중심이 되는 느낌이죠. 그래서 실루엣을 어, 한 여기로 잡아도 될 것 같아. 뭔가 애매하잖아. 이런 상황에서 우리 자연과학 계열 여러분들은 불편해해야 돼. 정의가 제대로 안 됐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실루엣을 정의하기 위해서 먼저 면을 정의할 겁니다. 뭐 면이 있으면 당연히 실루엣이 정의가 되죠. 뭐 그거는 아 이게 아니다.
이런. 응. 됐어. 네, 그러니까 저희는 면을 정의를 할 거예요. 근데 면이 있으면은 그래서 뭐 면이 있죠. 사실 뭐 면은 그냥 면입니다. 뭐 이거를 정의하라고 하면 좀 할 말이 없네. 그래서 아이 제발. 사실 마우스도 고장났어요 지금. <laughs> 휠이, 휠이 제대로 안 먹어. 어, 어 그래 이걸 원했어. 네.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는 어 그냥 면이 제대로 구분이 안 돼 있다고 봐도 돼요. 아니 뭐 사실 구분돼 있는데, 그러니까 이거는 실루엣이 정확하게 정의가 되는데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 손, 이 마당 퍼리 협회가 그려져 있는 이 명함을 들고 있는 이 손을 하나의 면으로 잡게 되면은 실루엣은 이게 됩니다. 뭐 저쪽 가서도 할게요. 이 마당 퍼리 협회를 들고 있는 명함을 하나의 면으로 잡게 되면은 이 면의 실루엣은 이렇게 정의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이제 그림을, 그림이 있다고 해서 그냥 그림의 하나의 실루엣만 보지 않고 그림을 여러 개의, 여러 개의 면으로 나눠서 각각의 면에 대한 실루엣도 같이 신경 쓸 거예요. 약간 뭐 프랙탈 구조 같은 거죠. 점점 나누고 또 실루엣 정의하고 또 나누고 또 실루엣 정의하고 뭐 그런 식으로. 네, 그러니까 뭐, 어, 뭐 굳이 따지자면은 어, 그래. 이트에 성공했어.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은 이런 주인공을, 여기선 주인공이 한 명인데 여기서는 주인공이 두 명인 셈이죠. 면이 두 개가 됐으니까. 그리고 실루엣도 두 개고. 그러니까 점점 그림이 풍부해지는 거예요. 좀 그림을 삼 차원으로 만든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이렇게 면을 정의하고 실루엣을 정의하고 그 여러 개의 면이 또 겹치지 않게, 아니 뭐 겹쳐, 겹쳐도 되긴 하는데, 사실 제가 저번 시간에 실루엣 얘기할 때 실루엣을 재밌게 그리고 확실하게 하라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면이 확실하게 정의가 안 된다면, 예를 들어 여기 이 부분, 얘 지금 상체에서 그냥 애매하게 끊어져 있죠? 여기는 실루엣이 정의가 되지 않아요. 면이 제대로 정의가 안 됐으니까, 확실하지 않으니까. 쟤는 저기, 그러니까 지금 배경이랑 캐릭터가 조금 융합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, 이건 솔직히 제대로 된 그림이 아니에요. 제가 그냥 그렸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가져온 거지. 예, 뭐 그렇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부터 면을 나누고 또 면에 대해서 실루엣을 정의하는데, 뭐 우선은 면을 나눠야겠죠, 그렇죠? 네, 면을 나눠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 갖출 수 있는 도구들이 몇 가지 있어요. 뭐 크게 크게 두 가지로만 나눠보면 그냥 선, 첫 번째 선, 그리고 두 번째 색깔. 이제 선이라고 하면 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뭐 피랍이라고도 합니다. 이제 좀 그림을 그려보셨던 분들이라면, 아니, 그림을 그려보셨던 분들이라면은 뭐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, 피랍. 뭐 우리가 세게 누르면은 그냥 마카로 해볼까요? 그냥 마카로만 봐도 어, 그렇죠.
세게 누르면 세게 나오고 살살 그으면 살살 나오죠. 이제 선의 색깔이랑 선의 굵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면을 구분할 수 있고 면을 정확하게 나눔으로써 실루엣도 뭐 더 풍부하게 할 수 있는 거죠. 뭐 그래서 여기 크게 네 가지 방법이 나와 있어요. 일단 첫 번째, 윤곽선은 두껍게 그리고 내부는 얇게. 이 윤곽선이 두껍게 하는 게 무슨 의미냐? 제가 저번 시간에도 뭐 저번 시간에도 그렇고 이번 시간에도 그렇고 계속, 계속 실루엣을 강조를 하는데 실루엣이 왜 중요하냐? 사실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면 뭐예요? 바탕이죠. 이 흰 면이 하나 있잖아요. 그리고 캐릭터가 있어요. 이 하얀색 바탕으로 깔려있는 이 바탕면과 캐릭터라는 면을 구분하는 가장 큰 게 실루엣입니다. 여기 이거 윤곽선. 윤곽선이 너무 중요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저번에 실루엣을 강조했다는 것부터가 사실 이 면과 면을 구분하는 이, 이거를 위한 약간 뭐야 그거 밑밥이었다고 생각해도 무방할 정도로 예, 이 윤곽선이 굉장히 중요하고 면과 면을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. 예, 그래서 우리는 피약을 이용해서 윤곽선을 좀 더 두껍게 따주면 좋습니다. 뭐 이거 조금 만화적인 표현이라고 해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 해, 해보시면 알 거예요. 근데 윤곽선보다 안쪽의 선들을 조금 더 두껍게 만들어버리면 되게 그림이 불안정해지거든요. 조금 이제 세포막이 없는 세포 같다고 해야 될까? 뭐 약간 그런 식으로. <laughs> 어 그리고 두 번째, 가까우면 두껍게, 멀면 얇게. 뭐 여러분들 뭐 원근감 이런 거 기본적으로 아시잖아요. 그렇죠? 뭐 원, 원근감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? 어, 뭐 없다고 생각하고. 그러면 가까우면 크, 크게 보이고, 뭐 이렇게 카메라에서도 할까요? 여기 가까우면 크게 보이고 이게 이렇게 딱 해서 멀어지면 좀 작게 보이잖아요. 이런 것처럼 이 선, 우리가 선 하나하나를 그을 때도 여기 보이듯이 이제 여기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폰으로 각자 보시면 됩니다. 여기 이 책하고 이 뒤에 있는 목도리 이런 것들 보시면은 책 쪽의 선이 좀 더 두껍죠? 책이 더 가까우니까 카메라에. 목도리는 지금 뒤로 휘날리고 있어가지고 막 저기 저 멀리 가 있으니까 조금 더 얇게 선을 따주면 좋은 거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원근감을 이용해서 선을 두껍고 얇게 이런 거를 이용한 면의 구분을 좀 해줄 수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어두운 곳은 두껍게, 밝은 곳은 얇게. 이건 또 뭔 소리냐? 뭐, 뭐 대비 같은 거 아시죠, 여러분? 뭐 예를 들어서 어, 아. 어, 예를 들어서 검은 곳에 조금 검은 물질이 있으면 좀 잘 안 보이고, 어. 흰 곳에 흰 바탕에 검은 글씨가 있으면 잘 보이잖아요. 뭐 여기 사실 제가 흰색으로 막 글씨를 엄청나게 써놨다고 해도 여러분 못 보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뭐 그런 대충 비슷한 원리예요. 이제 어두운 곳은 두껍게 선을 따야지, 그래야 여기서 면과 면을 제대로 구분할 수 있는 장치로서 작용하는 겁니다. 어두운 곳에 어두운 색깔의 선을 조금 얇게 따놓으려고 하면은 이제 그 바탕 때문에 약간 묻혀가지고 선이 잘 안 보이는 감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어두운 곳에는 조금 더 두껍게 선을 따주면 그게 더 면과 면을 구분하기 위한 장치로서 제대로 활용될 수 있는 거죠. 잠깐만, 물 좀 마시고. 그리고 마지막 거, 겹치는 곳에 두껍게. 이건 뭔 소리냐? 사실 면과 면이 있으면은 그 사이에 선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선이 두 개가 겹친다. 이거는 뭔 뜻이냐? 면이 적어도 세 개, 세 개가 있다는 거예요. 뭐 여기다 그려볼까요? 이 면이 있습니다. 뭐 이거 하나 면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. 그러면은 면과 면이 있죠. 중간에 선이 있으니까 이거는 이쪽 면하고 이쪽 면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선이 이렇게 만났다 라는 거는 여기 이 한 점에서 면이 세 개가 생겼다는 거예요. 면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. 뭐 아니면은 뭐 여기서 이렇게 하나 더 있을 수도 있고요. 여기도 면이 있을 수 있고, 이런 식으로 면과 면이 만나는 지점이 약간 중첩될수록 조금 더 강하게 어필을 해줘야 돼요. 선이. 너는 이 면이고 너는 이 면이야 하고 이렇게 강하게 어필을 해줘야 되는데, 그런 장치로서 쓰이는 것이 약간 이런 겁니다. 이거 약간 조금 직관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. 아니 저게 뭐야? 약간 사실 뭐 원근감 이런 거는 뭐 직관적으로 이해되겠는데 이거는 뭔가 싶을 거예요. 근데 이거 듣고 이제 보면은 이제 일러스트에서 자주 보인다는 거 종종 보입니다. 뭐 rabbit hole 이런 거 일러스트 보면은 이거 되게 잘 나타내, 이제 되게 잘 나타나 있어요. 예, 뭐 직접 보면 아신다는 거. 그러면은 이제 필압에 대한 얘기는 뭐 대충 끝났습니다. 그러면 이제 뭐 선 했으면은 색깔 해야지, 그쵸? 뭐 선으로 선으로 땄으면 안에 면에서 또 구분을 해줘야죠. 그럼 이제 색으로 구분하는 방법입니다. 뭐 여기 그림자에 따라 뭐 되게 당연하죠. 뭐 사실 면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은 빛이 여기에 들어오는 그 정도랑 여기에 들어오는 정도랑 다를 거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따지고 보면은 음, 뭐 색깔의 함수는 불연속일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 뭐 직관적이죠. 뭐 이거 문과 캠퍼스에서 설명했으면 직관적이지 않다고 뭐라 했을 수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 뭐 직관적이잖아요. 뭐 불연속이다. 그냥 뚝뚝 끊어지는 느낌인 거죠. 그러니까 선으로 일 차적으로 한번 구분을 해주고 색깔로 한 번 더 구분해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뭐 거리에 따라서 이제 이건 약간 또 착시현상 뭐 그런 느낌인데요. 제가 뭐 착시현상 그림을 자료로 가져왔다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에 도움이 되었겠지만 안타깝게도 또 키보드랑 마우스가 아이고 어. 뭐 그래가지고 또 시간도 없고 해서 준비를 못했고요. 뭐 이것도 여러분 되게 자주 보실 거예요. 이제 밝은 색깔은 조금 더 카메라에 가까이 있다고 느껴지고 어두운 색깔은 조금 더 멀리 있다고 느껴지는 거. 예를 들어서 볼까요? 사실 이, 근데 이게 이 그림자랑 조금 중복되는 설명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뭐 어느 정도는 맞는데 완벽히 맞진 않아요. 완벽히 다 그림자 얘기는 아닙니다. 뭔 소리냐? 지금 이 그림 보면은 빛이 아마 여기에 있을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. 그러면은 이 뒤쪽에 있는 다리 여기는 밝아야 되는데 어둡죠? 예, 이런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이쪽 다리가 좀 더 앞에 있고 이쪽 다리가 조금 더 뒤에 있는데 이거는 그림자 때문에 생긴 명도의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단순히 그림자가 아니라 단순히 면과 면의 구분만을 위해서 넣은 장치인 겁니다. 근데 자연스러워 보이죠? 뭔가 이런 이런 거 많이 본 것 같죠? 그리고 막 그렇게 어색하지 않죠? 사실 어색한 건 맞지. 그리고 뭐 빛의 입사각에 따라 어, 이거는 조금 어, 직관적이지 않을 수 있지. 근데 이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손가락으로 나와 있는데 손가락이 이렇게 구부러져 있잖아요. 아, 이걸 또 공식 같은 거 써서 설명하기 싫은데 아이고, 이 입사각이 세타면 이거 코사인 제곱 세타에 비례하거든요. 이 빛의 세기가 이거 광적 효과 실험하면 나옵니다. 아, 뭐 증명은 굳이 안 하겠고요. 여백이 부족해가지고 <laughs> 증명은 못하겠는데 이제 빛의 입사각에 따라서 빛의 세기가 달라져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손가락 휘어 있는 거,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저기서 빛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있으면은 사실 여기랑 여기랑 굳이 다를 건 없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여기만 그림자가 지고 막 여기 어디 그림자 안 지고 막 뭐 굳이 그럴 이유는 없는데 이걸 이제 면과 면의 구분을 위해서 우리가 색깔에 조금 차이를 줌으로써 이 손가락에 휘어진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표현해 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이제 이 거리에 따라서 거리에 따라서 색으로 구분하는 거, 여기 밑에 이런 거 있죠. 이것도 그죠?
제가 좀 전에 뭐 착시 현상 이런 거 얘기하면서 앞에 있는 거는 조금 더 밝- 밝아 보이고 뒤에 있는 건 조금 더 어두워 보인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사실 여기 보면은 책이 좀 더 밝, 책이 좀 더 어두워 보이고 목도리 좀 밝아 보여요. 이 목도리만 봐도 여기가 조금 더 선명하고 여기가 조금 더 뭐 좀 더 밝아지는 것 같아, 그죠? 이건 뭐냐? 내가 지금 거짓말한 거냐? 지금 학생들 상대로 구라친 거냐? 는 아니죠. 예. 이거는 바로 이제 공기 원근법이라는 건데요. 약간 좀 전에 말했던 그 뭐 가까우면 밝아 보이고 멀면 어두워 보인다 이런 거 약간 예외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이거는 뭐 누가 일본 갔다 와가지고 찍은 사진이에요. 제가 그린 건 아니고. 자, 여기 뒤에 뭐 다른 거 다 제외하고 여기 뒤에 산만 봅시다. 산. 여기 산이 이렇게 산맥이 그냥 이렇게 쭉 있는데 이쪽 산은 비교적 조금 가깝죠? 가까운데 조금 더 어두워. 여기 이렇게 조금 더 멀리 갈수록 이 배경에 있는 산은 조금 더 밝은 것 같아요. 그죠? 아, 그럼 이건 아까랑 조금 케이스가 다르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뭐 착시 효과가 틀린 거냐 뭐 이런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이거는 아까랑 약간 원리가 다른 거, 약간 그 극단적인 케이스에서의 근사치 같은 거라서. 네. 그래서 이건 왜 그러냐 하면 그냥 뭐 간단합니다. 뭐 멀면은 이 공기의 레이어가 점점 더 많이 쌓이는 거예요. 점점 계속 이렇게 누적이 돼가지고 계속 하늘색에 가까워져요. 그러니까 사실 저, 저 산이랑 산뿐만 아니라 이 다리 뭐 여기서 여기 이런 거 조금 비교해봐도 사실 이쪽이 조금 더 하늘색에 가까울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우리 계속해서 물체들은 우리 우리 카메라에서 멀어질수록 그리고 조금 더 대기가 짙을수록 뭐 대기가 없는 행성에서는 이런 거 없겠죠. 어. 그리고 뭐 흙탕물이나 안개나 뭐 그런 게 껴있으면 조금 더 효과가 심해질 거고. 예, 뭐 그런 겁니다. 더 있나 뒤에? 음. 예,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저희 면과 면 구분한다고 하면서 이제 선 했고 좀 전에 색깔까지 했죠. 이건 이제 번외편입니다. 뭐 사실 메인은 이제 선이랑 색깔이 맞는데 뭐 번외편이에요. 뭐 지금 <laughs> 지금 딱 봐도 이 달팽이는 그냥 카메라에 엄청나게 가까이 있는 것 같죠. 얘는 좀 멀리 있는 것 같고 이, 이 상황을 보고 대충 설명해 보자면은 아 내가 저, 저 친구를 이렇게 딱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갑자기 내 앞에 달팽이가 딱 기어와가지고 카메라를 가리고 있어. 대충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은 이 달팽이랑 이 녀석은 뭐 사실 아 뭐 달팽이가 희긴 하지만 얘가 뭐 색깔의 차이라고도 할 수도 없고, 아 저 선의 굵기인가? 아 그렇다고 보기에는 선 희미해서 잘 보이지도 않죠. 이거는 이제 뭐 초점에 의해서 생긴 차이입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뭐 당연하죠. 뭐 우리가 약간 렌즈처럼 이렇게 하나의 초점을 맞추고서 보는 시스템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그러니까 좀 전에 설명드렸던 그 선을 이용해서 구분하는 방법, 그리고 색깔을 이용해서 구분하는 방법 이외에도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초점을 이용해서 구분할 수도 있고요. 뭐 저기 묘사의 정밀도 조금 이거는 약간 그 그림쟁이의 마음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, 뭐 멀리 있는 데까지 굳이 신경 써서 막 털 하나하나까지 묘사하고 그러면 힘들잖아요. 약간 최적화가 덜 된 거지 그거. 뭐 그리고 질감. 뭐 예를 들어서 같은 하얀색이라고 해도 여기는 가죽으로 된 하얀색이고 여기는 그냥 약간 눈밭 같은 하얀색이야. 그러면 조금 더 구분이 되겠죠. 그리고 없네. 끝이네요. 예, 끝입니다. 뭐 그래서 오늘 강의 대충 요약하자면은, 이제 우리는 실루엣을 정의했는데 실루엣을 정의 안 했죠. 예, 실루엣을 정의하기 위해서 우리는 면을 정의했습니다. 근데 면으로부터 실루엣을 정확하게 뽑아내기 위해서는 그 면들을 구분을 해줘야 돼요. 이 면이 어디까지가 이 면인가. 그렇게 해서 실루엣을 더 정확하게 정의를 해주는 과정이 바로 이 면과 면의 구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러한 면과 면의 구분을 위해서 우리는 선을 쓸 수 있고, 이제 피랍이라고 하죠. 이제 뭐 선이 굵기, 어떤 데는 굵게 하고 어떤 데는 얇게 하냐, 이런 거를 이용해서 또 면을 구분을 해줄 수 있고, 그리고 색깔, 어디가 밝고 어디가 어둡냐, 이런 거 뭐 또 극단적인 케이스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변화 번에 뭐 초점이나 질감의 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또 면과 면을 구분을 해줄 수 있다는 거. 그럼으로써 면으로부터 실루엣을 정확하게 뽑아낼 수 있다는 거. 네. 그러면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실습이 있었다면 좋았겠지만 제가.